고수, 고수 효능, 고수 맛있게 먹는 법, 고수 먹어야 하는 이유. 고수 또는 코리앤더는 다양한 요리에서 사용되는 허브로 특유의 강한 향과 맛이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그 맛을 좋아하지만 일부는 그렇지 않을 수 있으며 이는 개인의 유전적 차이 때문입니다. 고수는 요리뿐만 아니라 여러 건강상의 이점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고수의 효능 및 영양소, 맛있게 먹는 법, 생태와 특징, 먹어야 하는 이유 및 채취 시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고수 효능 및 영양소 열 가지. 항산화 성분. 고수에는 비타민 A, C, E가 풍부하여 항산화 작용을 지원합니다. 식이섬유 장 건강을 증진하고 소화 과정을 개선합니다. 비타민 K 뼈 건강을 지원하고 혈액 응고 과정에 필수적입니다. 철분 혈액 생성을 도우며 빈혈 예방에 기여합니다. 칼륨 혈압을 조절하고 심장 건강을 개선합니다. 칼슘 뼈와 치아의 건강을 지원합니다. 마그네슘 근육과 신경 기능을 유지하며 에너지 생산을 도와줍니다. 플라보노이드 자연 항염 및 항균 성분을 제공합니다. 리모넨, 리날룰 고수의 향을 주는 주요 성분으로 소화 촉진과 불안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케르세틴 알레르기 반응을 감소시키고 전반적인 면역력을 증진할 수 있습니다. 고수 맛있게 먹는 법 다섯 가지. 고수를 넣은 샐러드. 신선한 고수 잎을 다양한 채소와 함께 샐러드로 만듭니다. 고수 페스토. 고수, 견과류, 마늘, 올리브 오일을 혼합해 만든 페스토로 파스타나 빵에 바릅니다. 고수를 곁들인 타코나 브리토, 멕시칸 요리에 신선한 고수를 추가하여 풍미를 더합니다. 고수와 함께하는 아시아 요리. 고수는 태국, 베트남 요리 등에 필수적으로 사용되며 수프나 쌀국수에 향미를 더합니다. 고수차. 고수 씨앗을 끓여 만든 차는 소화를 돕고 불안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고수 생태와 특징. 고수는 적당한 햇빛과 잘 배수된 토양에서 잘 자라는 연간 식물입니다. 초여름에 파종하면 더운 날씨에 씨를 맺기 시작합니다. 고수는 빠르게 자라며 향긋한 향과 함께 작은 백색 또는 분홍색 꽃을 피웁니다. 고수 먹어야 하는 이유. 다양한 영양소 제공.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건강을 증진합니다. 소화 개선. 소화를 돕고 가스 축적을 줄여 소화 불편을 완화합니다. 면역 체계 강화. 항산화 성분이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질병으로부터 보호합니다. 자연 해독제 해독 작용을 지원하며 중금속 배출을 돕습니다. 고수 채취 시기. 고수는 봄부터 초여름에 걸쳐 파종하며 식물이 완전히 성장한 후 언제든지 수확할 수 있습니다. 잎은 어릴 때 가장 향이 강하며 씨앗은 식물이 꽃을 피우고 씨앗을 맺기 시작할 때 수확합니다. 고수는 그 독특한 향과 맛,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으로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허브입니다. 요리에 풍미를 더하고 건강을 증진시키고자 한다면 고수는 훌륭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